Preview.
안녕하세요. 자, 지금 저는 이제 대부도에 위치한 해솔바다, 해솔바다 낚시터에 나와 있고요. 어, 오늘 여기 첫 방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 네 시쯤 입어를 해서 지금 한 새벽 한 다섯 시 정도 됐고요. 포인트를 좀 파악을 하면서 지금, 어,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해도 떴으니까 이제 방류는 아홉 시, 세 시 하루에 두 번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처음 와본 낚시터에서 얼마나 또 파이팅해서 많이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히트!
아유, 이렇게 뜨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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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방어인가? 방어 있다 그랬지? 아까 사장님이.
설마?
방어 같아.
방어 같다.
아, 넘어갔다.
방어 맞나 보다.
어, 잡았어. 아.
아, 이거 알았어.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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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아, 아, 걸렸네.
깨고 있었네. 바늘 터졌지?
바늘
아깝다.
아.
딱 방어인데.
너무 잘 아무도 괜찮은 것 같아. 아, 사장님이 소리를 들려는 것 같은데.
왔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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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다리.
방류하고 첫수 잡았어요.
어, 있었다.
이 낚시터 입질.
나 방어 먹는데?
어이, 들어간다. 깔짝거린다. 나 입질 왔어. 왔어. 내 거 왔어. 자, 찌 들어가죠? 또 그렇게 하면 안 돼. 나도 입질 왔어, 지금. 일로 와.
카메라.
나도, 나도 왔어.
잡았어?
더블 투 왔어. 더블 투.
천천히, 천천히.
더블 투다. 더블 투.
난리 났다. 유튜브에 또 걸렸어.
입술에 또 걸렸어.
아, 세 마리입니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더블 투, 세 마리. 방류하고 더블 투 했어요. 아유, 방류하고 세 마리째 잡았어. 세 마리째.
방류빨 죽입니다.
왔어. 왔어.
어디 부닥쳤어, 어디요?
자, 히트 네 마리.
뭐야, 내 거 걸었나? 어, 뭐야, 내 것도 있는데?
또? 더블 투야 또?
같이 걸렸다, 같이 걸렸어.
자,
네 마리.
네 마리.
계속 나오는데?
어이, 방류빨 죽이는데요? 자, 또 잡았어요. 방류하고 네 마리째예요. 네 마리.
이런 거 나오네.
양태를 시켜놓는 거야.
어, 뭐, 어떨까?
참돔이 화내는 거 처음 보고. 어? 저 화냈다고요? 방류빨이 상당히 좋아서 방류를 하고 나니까 고기가 막 나오다가 어, 지금 또 소강 상태인데, 오늘 보니까 여기 이제 사무실 앞라인이에요. 사무실 앞라인인데 식당 앞쪽, 그 옆에 우럭골, 그 옆에 비막 있는 곳, 어, 일 번 가두리 쪽, 이 번 가두리 쪽, 그쪽이 괜찮은 것 같아요. 식당 앞에서는 앞치기로도 돌돔이 나옵니다. 나오네.
자, 사무실 앞쪽은 방어가 자주 출현을 한다고 하고 그 옆에 미끄럼틀 앞쪽에는 자바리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식당 우럭골 앞에는 돌돔, 참돔이 많이 나오는데 특히 식당 앞에는 자연산 돌돔이 많이 나온다고 해요. 가두리 사이에 숫자가 있는데 여기는 양식 돌돔이 아주 잘 나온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다른 어종들도 많이 나오지만 특히 대상어가 있으신 경우에는 참고하셔가지고 낚시 가셔서 손맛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게 그 미끼는 못 쓰는데.
땅콩아, 땅콩이 밥 먹었어?
미끼는 제한 없어.
이 강아지를 서울바다 낚시터에서도 봤는데 어, 여기 해솔바다 낚시터 사장님이 주인님이시래요. 열다섯 살이고요. 엄청 순해요. 밥 먹었어? 남자야, 남자. 아이, 이뻐라. 조금 나이가 많아서 요즘에 기력이 떨어진대요. 멍멍아, 아프지 말고 오래 살아. 멍멍아, 또 보자. 안녕. 귀여워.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땅콩 할아버지 안녕. 어. 오랜만에 잡았어. 뜰채 어디 갔냐?
아니, 그, 우와. 봄이야? 아니야.
아, 진짜 오후 돼서 입질 오랜만에 왔어요. 오랜만에. 아우.
눈물겹다, 진짜. 눈물겨운 참돔.
오. 눈물겨운 참돔.
눈물겨운 참돔.
히트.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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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아, 쟤 뭐 날라댕겨. 안녕. 자, 이제, 어, 자, 이제 오후 방류를 했는데 지금 비가 막 쏟아져요, 갑자기. <laughs> 이러려고 고기가 없었는지 어쨌는지 오늘 뭐 많이는 잡지 못했지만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식당 라인 쪽, 우럭굴 쪽 일 번, 이 번 가두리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여기 사무실 앞에 파라솔 라인도 좋은 자리래요. 근데 오늘은 좀 여기 거의 소강 입질이 없었어요. 없었는데 바람도 사실 많이 불었고 날씨도 흐렸고, 자 지금 또 이렇게 비가 이렇게 쏟아집니다. 어, 기압도 좋지 않았고, 어, 실력 부족 탓도 있지만, 아, 요즘에 날씨가 바람 불었다 비왔다 바람 불었다 비왔다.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주변에 계신 많은 지인분들도 요즘에 조과가 너무 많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안 좋으면 어떻습니까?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좋으면 좋은 대로 뭐 잡는 그런 참입니다. 용왕님이 주시는 대로 어, 고기를 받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이제 철수를 하고 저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예, 열심히 더 해서 좋은 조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해요. <laughs> 어우, 고기 못 잡아. 속상해. 나 가요.